엄청 쉬운 이야기예요. 음, 그냥 A랑 B의 관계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떻게 된다? 루트 A랑 루트 B 중에 누가 크다?
루트 A
루트 B가 크다. 쉬운 이야기죠?
네.
마찬가지, 바, 마찬가지 방식으로 반대로 루트 A랑 루트 B 관계가 이렇게 되면은 A랑 B 중에 누가 크다?
B
B가 더 커요.
B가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별로 어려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니다.
음, 뭔 얘기냐면 나는 지금부터 루트 오랑 루트 칠을 비교하고 싶어. 그럼 오랑 칠 중에 누가 커?
칠.
칠이 크지? 그럼 루트 오랑 루트 칠 중에 누가 크다는 거야?
칠.
루트 칠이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쉬운 이야기, 어려운 이야기?
음, 어려운 이야기.
엄청 간, 엄청 간단한 이야기죠. 근데 이렇게도 해볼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배운 내용은 루트 A의 제곱이 몇이다? A다. 이거 배웠지.
네.
근데 항상 방향성이 중요해. 요 방향만 잘하면 안 되고 반대 방향도 잘해야 된다고. 맞아요?
네.
내가 뭐 하고 싶은 거냐면 이런 거 해보고 싶은 거야. 삼이랑 루트 칠이랑 비교해보고 싶어. 삼이랑 루트 칠이랑 비교해보고 싶어.
네.
근데 둘은 아직 한쪽이 루트가 없잖아. 그러면은 누군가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게 좋다고.
네.
오케이? 그러면 삼을 바꾸면 돼. 삼을 어떻게? 삼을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루트 삼 제곱.
그지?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그럼 결과는 얘 몇 나와? 루트 구 나오죠.
루트 구.
그럼 루트 구랑 루트 칠이랑 비교하면 되는 거야. 누가 커?
루트 칠.
루트 칠이 크죠. 이렇게. 뭔 소리 하는 거지? 루트 구가 크잖아.
아, 맞죠?
<laughs> 내가 이, 이게 잘못 튀어나왔어. 된 거 맞죠?
네.
네?
예.
아마도요.
그렇답니다. 몇 가지만 더 해볼까? 봐봐. 재밌어. 엄마
음,
엄마.
영 점 일이랑 루트 영 점 일을 비교할 거야.
이방이 네.
봐야 돼.
네.
영 점 영일.
영 점 일이랑 루트 영 점 일을 비교할 거야. 누가 클까? 얘를 바꿔야 돼. 어떻게? 루트 영 점 일의 제곱이랑 영 점 일의 제곱은 어떻게 되지?
루트 영 점 일의 제곱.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이 되죠. 그럼 얘는 루트 영 점 영일이 되는 거야. 그럼 네가 커, 네가 커?
니가.
얘가 크지.
제가요.
돼, 안 돼?
네.
되죠?
에,
이렇게. 맞아요? 좀 더 연습해보자.
네.
재밌어. 드륵뿅. 삼이랑 루트 삼이랑 비교해보자. 삼은 어떻게 돼? 루트 구가 되죠. 누가 커?
루트 삼.
루트 구요.
삼이 크잖아.
왜요?
루트 구가 크잖아.
네가 직접 루트 구라며.
루트 구가 더 크다고.
루트 구가 삼이잖아.
근데 어쩌라고. 루트 구는 크잖아.
삼이 크잖아. 삼이 루트 구니까.
그쵸? 아니, 뭐라 안 했는데.
오케이!
갑자기 쳐다보시니까.
다음! 스르뿅. 이분의 일하고 성호가 해봐.
네.
루트 이분의 일이야. 누가 더 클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클 것 같지? 봐, 반전이 있어.
아, 아!
얘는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니까 뭐가 돼?
사분의 아, 사분의 일이요.
루트 사분의 일이 되지. 누가 커?
맞네. 루트 이분의 일.
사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누가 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크니까 루트 사분의 일하고 루트 이분의 일 중에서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이 크겠네. 얘가 크겠네. 알겠죠? 그래서 그냥 느낌적으로 얘가 클 것 같아 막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유리성으로.
알겠지? 어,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좀 전에 연습했던 루트 a의 제곱은 a다.
계산을 계산을 해서.
요거에 반대로 해가지고 둘을 잘 비교해야 된다. 어려운 얘기 없죠?
네.